연식이 이제 여기 Z, G 이렇게 나가거든요. 요거는 이제 2017년식 대동농기 카페의 연식 기대 제조번호 구분 이 게시판을 누르면요. 여기 지금 중고 농기계 연식 구분 요걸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대동 농기계는 제조번호로 T자가 쭉 정리를 해놓은 거를 보면요. T로 나가는 게 S 다음에 T거든요. 2017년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시간을 보시려고 하면은 이제 사용시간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이게 지금 배터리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지금 충전이 안 된다는 겁니다. 농민분께서 연락이 왔는데요. 부동액이 넘쳤다. 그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본네트를 열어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넘치는 그런 현상인데요. 이거는 이제 온도가 한 60, 70도 되면은 팬이 지금 센서에서 신호를 받아가지고 팬이 돌아가거든요. 요런 이제 전동팬 구조고요. 이제 제네레타를 보려고 하면 이제 의자를 빼고요. 확인을 이렇게 올리고서 이렇게 해서 빼고요. 여기 이제 제네레타입니다. 제네레타고요. 엔진 오일은요, 여기 이제 게이지가 여기 있는데, 요 빨간 거요, 적색, 이렇게 이제 게이지를 잡아다니고요. 이제 이렇게 보니까 여기 상한선, 여기 하한선, 엔진 오일은 넉넉히 있습니다. 제네레타, 여기 이제 엔진 오일 주입구. 제네레타를 점검하려고 그러면요, 팬벨트라든가 이걸 빼고요. 이 볼트를 빼고요. 하하. 이게 팬벨트가 지금 벗겨졌네요. 그러니까 이제 충전이 안 되는 거죠.
이 팬벨트가요, 이게 고쿠 벨트인데 이 짝은 이빨이 빠졌고 이 짝은 뭐 이렇게 상태가 지금 교환을 해야 되겠네요. 상태가 지금 망가진 상태입니다. 볼트를 풀러가지고요, 앞으로 엔진 쪽으로 제너레이터를 밀어가지고요, 팬벨트를 좀 낍니다. 팬벨트 규격이요. 팬벨트가 A39.5 고쿠 벨트입니다. 이게 지금 팬, 제너레이터 하단에 이제 뿌리 이렇게 세 개를 끼워가지고 그 다음에 제너레이터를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제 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손으로 눌러가지고 장력이 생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볼트를 조입니다.
예열불이 들어오고요. 꺼지면은 이제 시동을 걸으면 되겠습니다. 충전 경고등이 꺼졌습니다. 여기 이제 충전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건요, 물과 부동액을 50대 50으로 섞어가지고요, 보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전동팬이 돼가지고 온도가 70도, 65도 정도 되면은 팬이 돌아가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고 온도가 올라갔을 적에 그때 회전을 해가지고 식혀주는 구조입니다.